안녕하세요. 상속전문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변호사입니다. 상속포기 혹은 한정승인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면 상속포기를 해도 채무를 다 떠안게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망인이 남긴 재산이 채무보다 훨씬 많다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반대인 경우로 재산보다 채무가 많거나 혹은 둘이 비슷하게 있는 경우라면 상속포기를 해도 빚을 다 떠안게 되는 최악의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할 점은 바로 망인 사망 후 상속이 개시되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상속 절차를 마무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망인이 돌아가시고 내가 상속인이 되었을 때 삼 개월 이내에 한정승인 또는 상속포기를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상속인이 여러 명인 경우 모든 상속인들이 망인 사망 후 삼 개월 내에 상속포기 절차를 마무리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상속 일 순위가 상속을 포기한 것을 알게 되고 내가 상속 이 순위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상속포기 혹은 한정승인 절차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같이 사는 가족의 경우에는 상속 현황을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없지만, 만약 왕래가 거의 없는 친척이라든지 해외에 거주하는 친척의 경우에는 망인의 사망 소식을 늦게 접할 수도 있고 연락이 닿지 않는 경우라면 삼 개월이 넘어버릴 수도 있겠죠. 모든 상속인이 망인 사망 후 삼 개월 내에 마무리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속인이 되었다는 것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할 점이 바로 상속재산의 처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사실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잘 모르고 계셨다가는 상속포기 한정승인을 해도 채무를 다 떠날 수 있습니다. 민법에는 상속인이 상속포기나 한정승인 심판을 받기 전에 상속재산을 처분하는 경우 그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가 무효가 된다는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즉 상속포기 한정승인 절차가 다 끝나기도 전에 망인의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거나 자동차를 폐차하신다는 등의 행위를 하는 경우 상속포기 또는 한정승인 신청을 한 것이 무효가 되고 재산과 채무가 모두 상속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재산이 채무보다 훨씬 많으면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큰일 나겠죠. 보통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망인이 사망하고 장례식을 치르는 중에 사망신고를 아직 하지 않았으니 예금을 인출해도 되겠지 생각해서 망인의 예금으로 장례 비용을 치르는 경우입니다. 사망신고 전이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상속 개시는 사망신고를 접수한 시점으로부터가 아닌 의사가 망인에게 사망 선고를 내린 그 시점부터 있기 때문에 장례 비용을 치르겠다고 망인의 예금을 인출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보험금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망인에게 의사가 사망 선고를 내리면 그 후로는 절대 받으시면 안 됩니다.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너무 섣부르게 생각하지 마시고 망인이 사망하면 그 즉시 안심상속 원스톱 조회 서비스를 통해 재산과 채무 관계를 정확히 파악한 다음 한정승인, 상속포기, 단순승인 중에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상속 과정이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느끼신다면 저희 정금 법률사무소로 연락주세요. 삼십 분 내의 상담으로 친절하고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속전문변호사 박순배변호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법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